자, 팔 장전을 했을 때 중심이 이미 낮아져 있는 거, 요거는 내가 별로 좋아하지 않지만 힙 잘 쓰고 있고 무릎, 발목 잘하고 있네요. 자, 여기서 <laughs> 몸 들어올릴 때 과도하게 튕기는 느낌 한번 나죠. 팔 앞쪽으로 뿌리는 느낌은 굉장히 잘 만들어냈습니다. 팔 앞쪽으로 유지를 하는 줄 알았는데 밑으로 내려가네요. 다리가 먼저 당겨져야 되고 수평 만들고 무릎은 잘 붙여놨어요. 다리 여기서 뻗으면서 착지를 하면 좋은데 아래쪽에 꼬꾸라지는 느낌이죠. 여기서 팔 앞쪽으로 유지하면서 다리 뻗기 좀 더 할 수 있는데 이 부분 좀 아쉽네요. 유연성 얼마나 되는지가 궁금하네. 딱 운동신경 좋은 애들이 삼 개월 정도 배웠을 때 느낌이 딱 요 느낌이에요. 자, 팔 처음에 조금 뒤쪽에서 시작하는 느낌으로 가지고 가면 좋을 것 같고, 여기서 뿌릴 때 상체를 들어 올리려고 하지 말고 약간 상체를 앞쪽으로 던진다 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여기서 아치 형성이 되면서 중심이 너무 위쪽으로 높이 갔어요. 머리가 들썩 튕겨버리네. 그 다음에 여기서 팔 앞쪽으로 유지된 상태에 만들어서 손끝에 발끝을 부딪힌다는 느낌으로 착지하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은 팔이 밑으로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부딪혔기 때문에 어, 다리가 뻗은 느낌은 나지만 실제로 좀 손실되는 구간이 있다. 좀 아쉽네요.